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지각동사, 사역동사, 그리고 동명사와 to부정사에 대해 설명해드릴 무학문법교실의 지연쌤,
연수쌤입니다.
네, 오늘 배울 이 문법들은 최근에 모의고사에 나오지 않은 부분이라 기출문제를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알고 있으면 편하니까 예문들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처음은 지각동사인데요. 지각동사는 온몸으로 느껴라 하는 동사입니다. 보고, 듣고, 냄새를 맡고 느끼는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를 지각동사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모든 이가 알고 있는 see, watch, hear, smell, feel과 같은 동사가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의 문장 구조를 보시면 지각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인데요. 이 목적격 보어에서는 동사 원형 또는 동사 원형 플러스 ing 형태의 현재 분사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문장 구조를 보니 오형식 문장의 일종이구나 하는 거 알 수 있겠죠? 밑에 두 가지 예문이 나오는데 우리는 첫 번째 예문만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그녀에게 무언가가 다가오는 것을 느꼈다 라는 해석의 She felt something coming toward her 이라는 문장입니다. 빨간 줄 그어져 있는 something을 한번 볼게요. 이 something은 다가오는 것이라는 coming의 주체라는 점 잊지 마세요. 다음은 사역동사인데요. 사역동사는 시켜라 라는 의미입니다. 뭐뭐 하도록 하다, 시키다 라는 의미인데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Make, have, let 이 세 가지인데요. 사역동사가 사용되는 문장 구조를 보도록 할게요. 사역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입니다. 문장 구조는 똑같지만 목적격 보어에서는 사역동사는 동사 원형이 쓰인다는 점 유의해 주세요. 이 사역동사가 쓰이는 문장 구조를 보니 이 문장 또한 오형식 문장의 일종이라는 점 알 수 있겠죠? 밑에 한 가지 예문이 나오는데요. 우리 지각동사보다 사역동사의 예문은 많이 봐왔으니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help 동사인데요. Help는 준사역동사라고도 합니다. 준사역동사 help의 문장 구조를 보시면 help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인데요. 이 또한 목적격 보어의 형태가 다릅니다. 준사역동사 help가 쓰이는 목적격 보어에서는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가 쓰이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밑에 예문이 나와 있는데요. 이 예문은 중요하니 별표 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니는 내가 영어로 보고서를 쓰는 것을 도와줄 것이다 라는 해석에 Jenny will help me write the report in English 라는 문장입니다. Me 뒤에 있는 write는 목적격 보어인데요. 준사역동사 help가 쓰였기 때문에 write는 동사 원형인 write 그대로 쓸 수도 있고 to write인 to 부정사가 쓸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해 주세요.
다음은 동명사와 to부정사입니다. 중요하다! 중요 내용을 배우기 전에 간단하게 몇 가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갖는 동사는 enjoy, finish 등이 있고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갖는 동사에는 want, hope 등이 있습니다. 특정 형태를 목적어로 가지는 대표적인 동사들은 기억해 두시는 게 편하답니다. 그 다음 중요 내용은 to부정사와 동명사의 의미인데요. 동명사는 과거를, to부정사는 미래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이번엔 동명사와 to부정사 모두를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egin, start, like, love 등이 있는데요. 이 동사들은 사랑의 단계라고 한번 외워보세요. 이제 핵심 내용입니다. 이 단어들은 목적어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로 쓰임과 의미의 구분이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먼저 remember와 forget이 있습니다. 이 동사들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동명사가 쓰이면 과거의 일을, 그리고 to부정사가 쓰이면 미래의 일을 나타냅니다. 아래의 예문을 한번 살펴볼게요. I forget bringing the camera. 나는 카메라를 가져왔다는 사실을 잊었다. 여기서 bringing은 가져왔다는 과거의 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문 한번 살펴볼게요. I forget to bringing the camera. 나는 카메라를 가져오는 것을 잊었다. 여기서 to bring은 가져오는 미래의 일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은 정말 중요한 stop입니다. 아래의 예문을 통해 바로 살펴볼게요. I stopped talking to him. 나는 그에게 말하는 것을 멈췄다. 여기서 talking, 말하는 것, 이것은 이미 하고 있는 것을 의미하는 목적어로 사용되었습니다. 밑에 예문 한번 살펴볼게요. I stopped to talk to him. 여기서 to talk는 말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됩니다. Stop은 원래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지만 문장에서 to부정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to부정사는 목적어가 아니라 부사적 용법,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사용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무학 문법 교실의 연수쌤,
지연쌤이었습니다.
안녕!
안녕!